내 너 덩웨이룽을 이제껏 그렇게 안 봤었는데 너 물건이었었네? 에이, 이리 오라. 와서 이 내를 어디 한번 시원하게 해줘봐라. 그렇게 덩웨이룽 이놈은 이 호스트바 룸 안에서 혀를 가로 물고는 열심히 철썩철썩 여줬다고 합니다. 그 뒤에 판슈에메이는 두 번째로 임신을 하게 되었었고, 그러자 이 판서화는요, 그 덩웨이룽을 보고 이 자신이 집안으로 대리사위로 들어올 생각이 있냐고 물었다는데, 하지만 여러분, 이 판슈에메이가 임신한 자식이 덩웨이룽이 것인지 아니면 호스트바의 오리들 것인지 어떻게 안답니까? 또한 이 대리사위라뇨, 나중에 이 자식이 태어나도 성씨를 덩가가 아니고 판가로 지어야겠는데 이러한 콩가루 집안이 이거 어디 있겠습니까? 만약 이때 보통 남자였더라면 이 더러워서라도 고민을 좀 해보겠지만 그 덩웨이룽이란 놈은 예 아버지 하고 이 단번에 장인어른으로 넙죽 모셨다고 합니다. 이제 밑바닥 생활도 해봐야 안다고 덩웨이룽 이놈은 상류사회로 진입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무조건 꽉 틀어잡았다고 합니다. 여러분, 판슈에메이는 판서화의 외동딸이잖아요. 이 판서화도 이제 슬슬 자신이 후계자를 배양해야 되겠는데 이 곁에 누가 있겠습니까? 곁에 있는 남자란 사위 덩웨이룽밖에 없어서 이 오성급 대호텔을 덩웨이룽한테 맡겨서 운영한 거라고 하는데, 그러면 여러분, 이 나이 젊고 개뿔도 없었던 덩웨이룽이 어떻게요 불과 몇 년 만에 이렇게도 크게 되었는지 알리시죠? 이렇듯 사람이 운명이란 걸 모른다고 하는데, 하지만 여러분, 판슈에메이 같은 여자가 두 번째 결혼을 한다고 또한 두 번째 애를 가졌다고 이 사람이 바뀌겠습니까? 그 뒤에도 똑같이 대놓고 바람을 피우고 다니며 이 하룻밤에 남자들 두세 명씩은 함께 자야 성에 찼다고 하는데, 또한 이러한 소문은 그 판가 그룹뿐만이 아니라 전 베이징의 일반 사람들까지 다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러자 다들 심심하면 그 덩웨이룽을 심심풀이로 깠었고 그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술안주로 되었다고 하는데, 하여 덩웨이룽은 비록 어마어마한 재부는 얻었지만 그 처한 처지는 전에 깡패 조직에 있을 때랑 똑같았다고 합니다. 이 판가 가문의 사람들은 계속하여 덩웨이룽을 하인 취급을 하였었고 아주 그냥 기를 못 펴게 만들었다고 하는데, 그럼 이러한 경우에 만약 대장부라면 그 원인은 자신한테 있다는 걸 인정하고서 이 어떻게 해서든지 박차고 일어나려고 하겠죠. 하지만 이 덩웨이룽 같은 쫄장부는 에, 에, 이, 이것도 이 절대로 내 문제가 아니다. 이거는 이거 이거 아 맞다, 이는 마산 마중왜 그놈이 내를 이렇게 만든 게다. 네, 이 찌질한 덩웨이룽은 이것도 모두 마산이 잘못으로 넘겼다고 합니다. 너희들 내가 왜 이 꼬라지로 사는 줄 아니? 다 지금 저 무대 앞에서 너덜거리고 있는 마산이란 놈이 이 맷자지를 못하니? 에? 우리 아우들도 어디 가서 개무시를 당하며 사는 게 아니겠니? 내가 만약 리정광이나 쪼에난이 아우였었다고 해봐라. 그럼 이 판가 가문의 이것들이 감히 내를 개취급할 수 있겠니?
네, 여러분, 이것도 무슨 논리라죠? 지가 못나서 이렇게 사는 걸 꼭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는 놈들이 있는걸요. 그렇게 떵웨이룽이 씩씩거리며 하느냐 하고 있는데, 자자 아우들아, 다들 잘들 있었니? 마산이 찾아와서는 싱글벙글 해 하는데, 하지마 일단 아니 근데 이, 야는 누구지? 왠지 낯이 익은 얼굴 같은데 이거? 네, 그 마산이 떵웨이룽을 보고는 알아보지도 못하는 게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하지만 말입니다. 헤헤헤헤, 마산그 저를 뭐 알아보시나요? 낸다 내요. 내 떵웨이룽이요. 그러자 또 떵웨이룽? 어어어어, 너, 너였구나. 그래, 그래, 그래. 사, 사실 마산 이놈은 그래도 뭐 알아봤으면서도 예상 그냥 아는 채 하는 건데, 떵웨이룽 이놈이 전에 조직 내에서 존재감이 얼마나 없었으면 이랬을까요? 그래, 아그야, 너도 여기로 놀러온 게니? 그래서 예. 놀러 왔냐고요? 이 떵웨이룽이 뒤통수 쓱쓱 긁으며 얘기하는데, 마산거 저는 놀러 온 게가 아니고 이 호텔이 다 제 겁니다. 그러자 고래 이 마산이 두 눈이 휘두그레해지는데, 이, 이 큰 대호텔이 네 거라고? 그, 그렇게 안 보이는데 출세했네 이놈. 하지만 그 아까까지만 해도 씩씩거리면서 이 마산을 잡아먹기라도 할 것 같았던 떵웨이룽 이놈이 태도, 이거 이거 뭐라죠? 마산이 정작 앞에 있자 또 다짜고짜 해시시 해놨다고 하는데, 마산거가 오늘 결혼식 주례를 서시는 겁니까? 그렇다면야 그야말로 오늘 우리 류이 멘즈 빵빵하네. 예. 자자, 우리 마산거의 건강과 이 류이 행복을 위하여 한잔 하입시다. 그 떵웨이룽이란 놈이 또 잘 보이겠다고 아부를 떨어대자 이 주위의 놈들 음, 다들 더러워서 이 머리를 절레절레 젓는데, 그 아까까지만 해도 이리 뿌드득 뿌드득 가면서 이 개고소고 하던 떵웨이룽이 정작 면전에 있으니 어쩌지를 못했으니 말입니다. 하하하. 야야, 말도 말라야. 마산이 얘기하는데 내 지금 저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긴장이 돼서 이렇게 너희들이랑 먼저 한 잔 마시고 올라가려고 하는 게 아니겠네. 자자, 쭉 마시고 내는 이제 올라가 봐야 쓰겄다. 그렇게 빼가 한 잔은 캬 하고 원샷 때린 마산이 무대 위로 척 올라갔다고 하는데, 하지만 아, 아야 아야 야 저 저거야 아 아야 야 저 저거 너가 그러자 밑에서 뭐 뭐라는 거지? 거의 수백 명이 뒤엉켜서 싸우던 전쟁에서도 멋지게 지휘를 해대던 마산 이놈이 글쎄 이 하객들 앞에서는 땀을 삐지삐지 흘리면서 한마디도 못하는 게 아니겠습니까? 大家大家吃好喝好啊啊喝好吃好啊. 그 뜻인 즉 여러분 많이 드시고 이 많이 마세요라는 건데, 그렇게 한참 동안 우물쭈물 거리면서 이 말 같지 않은 말 해대던 마산이 드디어 마이크를 잡고 한마디 하는데, 그 어, 류이야, 이 형아 아무래도 안 되겠다 야. 지금 너무나도 긴장돼서 이거 그 외워왔던 걸 싹 다 까먹어버렸네. 그러니 이러자. 요번에 결혼식 그냥 이렇게 하고 그너 이혼하고 다음번 두 번째로 결혼식 할 때, 에? 이 형아 준비를 잘해서 그때 다시 잘해줄게. 에? 그러자 에, 예? 형님 뭐라고요? 다, 다음번에 결혼식이요? 이거 뭐 이제 신혼인 사람한테 이혼하고 다른 번 결혼식을 예약하는 건 이것도 뭐죠? 그렇게 대충 얼버무린 마산 이놈이 에라 모르겠다야 하고 무대에서 내려왔다고 하는데, 네, 역시나 이 각 부문에는 다 전문가가 따로 있다고. 그 맨날 부하들 앞에서 헛소리를 짓거더라면 이 막 날아다니던 마산 이놈이 글쎄 이 정작 하객들 앞에서 하라니까 찍소리도 못 냈다고 하는데, 그러자 <laughs> 밑에서 한 놈이 또 콧방귀를 끼는데, 저거 봐라 저거, 내 저럴 줄 알았다니까. 왜 그 잘하는 전문가들을 안 쓰고 저 멍충이 마산한테 시키냐고. 네, 그건 바로 덩웨이룽이었었는데, 하지만 그런 줄도 모르고 마산을 헤헤헤 거리며 들어오는 거였다는데, 야야야 야, 그거 참으로 못 해먹겠더라. 야. 그 수백 명이 깡패 건달을 이끄는 것보다도 저 하객들이 더 떨리던데. 그래서 아닙니다요 마산거, 아주 그냥 잘하셨습니다. 마산거가 올라가서 얼굴을 한 비춰준 것만 해도 그 자체만으로도 그만한 멘트가 어디 있겠습니까? 네, 여러분, 이러한 얘기를 한 놈이 누군지 아십니까? 바로 그 금방까지만 해도 마산을 그렇게도 까내리던 덩웨이룽이 제잘제잘 거린 거라고 하는데, 그러자 그래? 하하하, 그럼 덩웨이룽이 너희 그 두 번째 결혼식 때 일러라. 그럼 내 기꺼이 가서 사회까지 봐줄게. 그러자 예예, 내 내 두 번째 결혼식이요? 네, 다른 놈들은 두 번째 결혼식을 할 수가 있겠지만 덩웨이룽이 감히 꿈이라도 꿀 수가 있겠습니까? 그렇게 마산 이놈이 똥활약 덕분에 류이 이놈이 주례는 망쳐먹었지만 그나마 이 전체 결혼식은 그럭저럭 잘 넘어갔다고 하는데, 이어 또 결혼식장에서 술을 또 아주 달달하게 처마신 마산이 흘릴릴리 하면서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. 이어 바로 이튿날 오후까지 잠에 꼬라있던 마산한테 삐리리 삐리리 전화가 오는데, 에이, 내 속이 바빠 죽겠는데 은하야, 그 중요한 일이 아니면 다음에 다시 해라. 하지만 저쪽에서 마산거 끊지 마세요. 마산거 엄청 중요한 일입니다. 에? 중요한 일? 그래, 어디 한번 해봐라. 그러자 전화 저쪽에서는 그 어제 덩웨이룽 있었던 테이블에서의 일을 쭉 다 고자질을 해줬다고 합니다. 네, 그 술상의 열 명들 중에 왜 입이 빠른 놈이 없겠냐고요. 그러자 니, 니기 덩웨이룽이란 놈이 뒤에서 내려갔다고? 그 덩웨이룽이라면 그 호텔의 젊은 사자야. 아니 근데 그 놈이 대체 누군데? 네, 그 마산이 그래도 모르자. 아 참.
저쪽에서 답답해서 얘기를 이어가는데 마산거 잊으셨습니까요? 그 구십삼 년도에 우리 조직에서 나간 놈 있잖아요. 그 맨날 이리저리 괴롭힘만 받다가 조직에서 나가면서도까지 두들겨 맞은 그놈 말입니다. 네, 그게 바로 떵위룽이랍니다. 그러자 에? 그, 그놈이 그놈이었어. 하지만 마산이라 놈이 또 손을 휘휘 저는데 만약에 그놈이 떵위룽이라면 이 더더욱 그럴 리가 없어. 그럼 왜냐고? 너희들은 알고 있겠는지 모르겠지만 그 떵위룽 그놈이 누나가 그 남자친구한테 맞았다기에 내 가서 그 싸워준 적도 있었거든. 봐라, 그때 내 혼자서 뭣도 모르고 쳐들어가서 이 세 놈과 했었는데 그때 나도 맞아서 이빨까지 빠졌거든. 아직도 이 이빨 떨어진 자리가 바람이 실실 새고 있는데 그놈이 그럴 리가. 네, 보셨나요? 마산그가 비록 티를 내고 다니지 않았었지만 뒤에서 그 떵웨이룽한테 할 만큼 다 했다는데. 하지만 그 전화 놈이 답답해 하는데 마산거 마산거는 그래도 아우라고 이 할 만큼 다 해줬지만 그 떵웨이룽이랑 그 쪼잔한 놈은 이 그러한 걸 금방금방 잊은 거죠 뭐. 네, 살다 보면 이 떵웨이룽 같은 놈들 참으로 많죠. 자신한테 잘해준 거는 응당한 거라고 생각하고 다 잊고 그 서운한 것만 끙끙 앓으면서 이 평생 동안 뒤에서 씹는 놈들 말입니다. 그래, 그렇다고 음, 그럴 리가. 그러면 여러분, 마산과 떵웨이룽 그 전에 한 깡패 조직이 보스와 쫄개의 이 원한 대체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요? 다음 회에 계속하겠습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쾅쾅 박아주시고요. 다음 회에 또再见.